바지. 오늘 베이지 톤이에요, 베이지 톤.
아주 오늘 tone on tone? Tone on tone이라고 하나 이것이 바로 진짜 오늘 다 베이지다 언니야.
약간 갈색.
오, 오.
Deep beige, light beige.
완전, 완전 색감이 좋은데? 와, 바지도 이쁘다.
그치?
신발도.
이게 다 거의 뭐야, 뭐 클럽문화까지 산 거예요.
어,
이건 소중한 거예요.
음.
이거는 오랜만에 또 지방시 가방.
가방 오랜만이다. 되게 잘 어울려. 코트랑.
됐어.
짠! 난 오랜만에 레이디 디올을 들고 왔어요.
깔맞춤이다, 신발이랑.
깔맞춤, 오늘.
응, 신발이랑 깔맞춤.
나야말로 오늘 나도 블랙. 나는 오늘 블랙으로. 안녕.
이쁘다, 야. 다 반짝반짝거려. 신발이랑 가방이랑.
네?
<laughs>
마끼아또. 와, 마끼아또 나 여기서 처음 보는데?
마키아토. 나도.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
우와. 오, 달달하니 맛있겠다. 나는 그냥 오렌지 주스요. 마셔볼게요. 쭉, 쭉. 카페. 아, 오늘은 정말 쇼핑을 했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내 가방 쇼핑 가서 살짝 보여줄까?
아, 맞다. 언니 오늘 가방 샀지?
응.
잠깐만. 가방 한번 보여줄까요? 아, 이거 가방 너무 귀엽다.
이거 공짜로 얻은 거예요.
와, 진짜.
이거 슈펜, 뭐? 슈펜.
슈펜? 그냥 슈펜일 거야.
슈펜? 원래 39,900원인데, 얼마였지?
50% 할인해서 19,900원인가?
50% 할인해서. 19,000원? 되게 싸지?
완전 귀여운데?
그냥,
이거 완전 요즘 스타일이야. 요즘 스포티 라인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 색깔이 예뻐서 샀어, 색깔이.
색깔도 예쁜데 약간 디올의 그 스포티 라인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맞아. 지금 우리가 백화점을 못 가가지고 자꾸 이런 데 소비를 하고 있어.
맞아, 맞아.
이것도 다른 거 똑같아. 이렇게 할 수 있고.
우와, 똑딱이도 있어, 위에. 완전 디테일한데?
이렇게.
어? 안에는 어떻게 생겼나요?
안에, 이렇게.
똑딱이 틈 열고.
이렇게 펜도 있어.
오, 우와, 이거 숄더, 저기도 되는 거야?
크로스에 되는 거야.
크로스? 오, 완전 예쁘다.
근데 이거 되게, 근데 그냥 되게 귀여워.
진짜 귀엽다.
귀여워. 이것도 사고,
또, 슈펜에서,
장갑도 샀어요.
우와, 장갑. 장갑 한번 껴볼까요, 그러면?
<laughs> 이거 7,900원이에요.
7,900원 이것도 완전 싸. 이것도 50% 세일하는 거지.
네.
지금 세일 시즌이라 득템할 게 진짜 많네요.
이거 약간 그런 거, 꽈배기. 꽈배기가 약간 무늬가 생기다 만 느낌?
요즘 꽈배기 니트 유행인데 완전 예쁘다. 한번 껴봐봐.
와, 두툼하다.
오, 도톰해. 너무 귀여운데? 이거 우리 엄마 거, 회색은 내 거. 오, 어디 봐. 오, <laughs> 있어 보이는데? 오, 완전 괜찮다.
야, 오늘 녹색이다. 그린, 그린. 오늘도 그린.
아, 오늘 카페에 왔는데 이렇게 그린 그린.
요즘 그린이 진짜 이쁜 게 많이 나와.
그런가 보다. 내 티도 하나 놓을까? 나는 오롱티, 언니는 바닐라 라떼.
지금 백화점에서 산 거는 그린 다 이쁜 거 같아.
진짜 초록초록. 맞아, 맞아. 그린은 다 이쁘죠? 짠.
오늘 쇼핑 갔다 왔고 또 이거 집에 오니까 택배가 왔어요.
너무 즐겁다. 택배는 언제나 즐거워.
택배 이거는 내가 처음으로 코롱몰에서 산 거야. 인터넷 쇼핑은 처음이야, 어떻게 보면.
그렇지.
우리가 인터넷에서 산 적이 있냐?
아니, 거의 옷은 인터넷으로 거의 안 사지.
그치, 다 입어봐야 되기 때문에. 자, 뭘 샀을까요?
짜자잔. 두둥. 요즘은 두둥이래. 두둥.
따라다다따, 이게 아니야?
오. 우와.
<laughs> 이거 코롱몰에서 싸서 럭키 마르쉐라고 해서 팬츠랑 세트.
이건 뭐야?
이거 조거 팬츠지? 이거 봐봐.
우와. 우와, 귀엽다.
응,
로고 팬츠. 짠. 두둥. 두둥.
이거랑 이렇게 세트를 샀어.
여기에 같이 세트로 나와 있는 거였어?
세트야. 어때?
귀엽네.
이쁘지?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둘이 합해서 13만 원 주고 산 거야.
싸다.
그치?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응, 럭키 마르쉐레.
럭키 마르쉐.
이렇게 해서 세트를 입어보려고. 나중에 입어서 다시 한번 올릴게. 그리고 또 하나.
그래요.
이거는 톡브레이에서 산 거.
또,
이건 조끼.
우리가 또, 와, 색깔 되게 예쁘다.
조끼 이것도 세일했어. 30%. 조끼 사서. 자, 이쁘지?
우와, 색깔 진짜 예쁜데?
이거 목티라든가 이렇게 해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이쁠 것 같지?
약간,
이거랑 이렇게 입으면 좀 안 되겠지만, 이렇게.
나쁘진 않겠네, 그래도.
그리고 오늘은 또 동인비에서 받은 사은품. 이거 자색크림, 이거 사은품이야.
이건 뭐야? 오, 상품 완전 크다.
이거랑 자색 원액 에센스 두 개를 받았거든.
오, 동인비 거 좋아?
맞아. 이거 좋아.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오,
얼굴에 뭐도 안 나고. 내가 원래 지성이면서 좀 민감성이거든.
동인비.
이렇게 해서 오늘 산 쇼핑
언박싱.
끝.
됐다. 다시.
나 전화로 운동화 주문했어. 그때 또 다시 운동화 언박싱 하자. 응?
그래요. 운동화 어떤 운동할지 기대하시라. 다음 편!
기대하시라. 다음 편.